한국어가 들어가 있어. 보이세요?
아, 영국산 원액 OEM.
<laughs>
이거는 약간 나는 맛이 없어요. 이거는 맛이
향이 예뻐요. 정말. 왜냐면 제가 이렇게 계속, 계속 비교를 했거든요. 진짜 시바스 리갈이랑 너무 비슷해요.
비슷하셨어?
따라 놓으니까 청사가 폭발인데? 당신의 위스키에 투표하세요. 전격 위스키 토너먼트 21. 지금 이 위스키 토너먼트가 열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더운 이유가 저희 위스키 토너먼트가 너무 잘 돼서 <laughs> 라고 생각하고 싶은데요. <laughs> 너무, 너무 억지였나?
<laughs> 아, 미안해. 나 너무 부끄러워. 나 지금 땀이 난다.
<laughs> 아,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십사.
그러니까 열기를 더하고 <laughs> 도와주십사 뭐야.
네, 저희에게 <laughs> 도와주십시오. <laughs> 솔직히 좀 도와줘요. 지금 1라운드 7회차입니다. 오늘의 위스키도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오늘의 위스키는 이거 국뽕이 차오른다. 골든블루 더 사피루스입니다. 골든블루 더 사피루스와 대결을 펼칠 위스키는 글래드스톤 더 블랙 X 위스키입니다. 자, 오늘의 위스키를 잠깐 그러면 짧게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한국 토종 위스키인 골든블루부터 소개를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한국인이라면 내심 한번 좀 이겨봤으면 좋겠다라는 좀 마음이 들어요. 유일하게 한국 위스키예요.
더라.
예쁘죠? 이거 다이아몬드 같다, 위에가. 근데 약간 특이한 점이 있어요. 여기 한국어가 <laughs> 들어가 있어. 보이세요?
아, 영국산 원액 OEM.
<laughs> 이거 누가 봐도 타겟팅이 한국인이야. 전 세계인 아니야. <laughs> 너무 이게 좀 너무 신선합니다. 36.5도예요. 체온이랑 똑같죠. 살짝 강점이 되면서도 너무나 치명적인 단점이 될 수가 있어요. 특히 스카치 위스키 법령 자체가 스카치 위스키는 40도 이상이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우회 전략을 씁니다. 호주에서 스카치 원액 100% 위스키를 원액, 스카치 위스키 원액 100은 맞아. 그거를 병입을 한 거야. 호주를 한번 찍고 다시 우리나라로 수입한.
예.
그래서 이 OEM이 사실 호주를 찍었기 때문에 많은 의미를 담고 있어요. 아니 갑자기 뭔 OEM이야, 나이키 모자도 아니고 라고 <laughs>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정석적인 정통적인 위스키와는 결이 달라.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음지, 외국말로 하면 언더그라운드.
네. 여기 보면 너무 예쁘잖아요, 보틀이. 맛을 떠나서 술잔이 하나 있으면 뭔가 장식품의 느낌이 날 정도로 보틀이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어요. 41도예요. 그러니까 40도 스카치 위스키 법령 기준을 맞추되 1도 더 붙었어. 네, 우선 이 사람 누구냐? 제일 궁금할 거예요. 정치인이에요. 총리. 이 여기다 얼굴을 넣고 이름까지 윌리엄 글래드스톤이란 분이에요. 다 써놨어. 이거 정치인 이름 따놨다고. <laughs> 그래서 굉장히 그분의 업적을 기리고 싶었다. 근데 대체 그 업적이 뭔데? 법령으로 블렌딩을 딱 이렇게 해라! 이렇게 만들어라! 라는 합법적인 어떤 딱 승인을 내린 사람이 이분이래요. blended 위스키의 미래를 만들 수 있었다.
평가 점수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100% 안에서 50%는 맛입니다. neat 점수와 하이볼 점수가 합산됩니다. 두 번째는 가격이죠. 조금 더 가격이 저렴한 위스키는 30%의 점수를 가져갑니다. 위스키는 여러분 멋으로 먹는 거죠. 36.1에게 OEM! 나 이거 너무 끌려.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런 스토리 점수가 20% 들어가서 총 100% 점수를 구성합니다. 자, 그렇다면 가격 점수 잠깐 소개할게요. 골든블루는 450ml입니다, 여러분. 참고하세요. 450ml인데 조양마트에서 저는 구매를 했고 36,000원이었습니다. 스톤은 원래 전 GS25 웹에서 구매를 했고 특매 할인을 받아서 44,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때까지는 그냥 딱 각 순수하게 가격 점수만 매겼거든요. 근데 지금 용량 차이가 나. 그래서 이번에는 약간 가격 점수 다르게 갈 거예요.
골든블루는 100ml당 8,000원이 나오고요. 더 글래드스톤 같은 경우에는 100ml당 6,700원이 나옵니다.
예, 글래드스톤 가격 점수 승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맛이죠.
네.
골든블루 사피루스부터 먼저 뚜따를 시작하겠습니다. 너무 예쁜데 여기가? 수정? 크리스탈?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약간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만 목만 따면은 약간 로얄살루트나 <laughs> 느낌도 조금 있어.
그러네.
뚜따 하겠습니다. 그냥 이게 트위스트 하면 되고 이렇게 생겼어요. 코르크가 없습니다. 왜냐면 한국인들의 입맛에 맞췄잖아요. 한국인들의 성격에도 맞춘 거예요. 언제 코르크 따고 있냐, 그냥 빨리 따가지고 그냥 빨리 마셔야지. 바로 뚜따 했는데 약간 강렬하게 찌르지 않아.
느낌상 그래?
미약해요. 많이 맡아봤던 blended 향이 약간 꽃향? 과일향? 어떤 몰트는 거의 없고,
시바스리갈 그 사과향 있잖아요. 느낌이.
아, 비슷해요. 아, 약간 청사가 약간 있어.
아, 응.
그 다음에 글래드스톤. 정치인 위스키 한번 제가 뚜따 하겠습니다. 아, 그렇지. 이게 이런 게 좀 있지. 이런 거. 제가 이런 거 좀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뚜따 했던 위스키 중에 코르크가 제일 두꺼워요. 보이세요? 페트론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 좀 있네요.
느낌도 그렇고. 아, 맞아요. 맞아요.
뚜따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여러분 이게 두껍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돌리는 게 오래 걸렸어. 아, 코르크 되게 촉촉하다.
어때요?
이게 지금 blended malt예요, 여러분. 근데 생각보다 안 맵네. <laughs> 뭔가 특이하게 잡아낼 건 없어요. 너무나 무난한 노짐. 상큼한 과일, 뭐 약간 달짝지근한 과일. 둘 다 향은 뭔가 특별한 개성이 있었던 건 아니다. 마셔보겠습니다. 저 골든블루 안 마셔봤고, 아, 저거 마실 거면 저거 마시지? 그러신 거잖아. 아반떼 살 거면은 거기서 좀만 더 붙어가지고 산타페 사지? 산타페 사면 거기서 가서 결국엔 벤츠까지 가는 거. 그런 심리 아시죠?
그래서 집에 빈손으로 오잖아.
그래서 아, 결국엔 못 사! 이러고. 글래드스톤도 한번 따라보겠습니다. 스카치 위스키는 특이점이 있다면 카라멜 색소는 타도 돼요. 대신 카라멜 색소에 다른 건 안 돼.
도수가 낮은 골든블루부터 마셔보겠습니다. 한국인 나를 저격한 위스키가 얼마나 맛있을지, 내 간을 만족시킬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입을 헹궜고 글래드스톤 블랙 X 마셔보겠습니다. 이 둘이 왜 향을 약하게 뺐는지 이제 알겠다. 우선 피디님과 한번 드셔보시고 최종 점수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laughs> 니트샵 평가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일적이에요. 타격감은 있다. 글래드스톤 같은 경우에는 칸 노즈에서 이어지는 약간 무난한 맛이 마지막에 갑자기 급반전에서 굉장히 매워져요. 쌉스름한 어떤 몰트들이 혀 안에서 계속 맴돌아요. 둘 다 무난하고 맛이 어떻게 특별하게 뭔가를 찝어낼 만큼 강렬한 거는 없더라. 피디님은요?
골든블루 사피루스는 향이 밋밋한 데 비해서 맛은 굉장히 강렬해요. 피니시는 거의 없어요.
<laughs> 맞아요.
이거는 약간 나는 맛이 없어요. 이거는 맛이 더 글랜드스톤 같은 경우에는 향이 거의 없거든요. 중간에 맛은 그거보다 조금 더 강렬하고요. 피니시는 더 강렬해요. 승자를 결정한다면?
전 글래드스톤입니다. 글래드스톤은 어쩌면 적어도 피니시라는 개성을 갖고 있었어요.
저도 글랜드스톤의 한 표고요. 그래도 밸런스가 1, 2, 3으로 빠지는 게 밸런스가 나왔고요.
A few moments later.
향이 예뻐요. 정말. 왜냐면 제가 이렇게 계속, 계속 비교를 했거든요. 골든블루는 조금 놔두니까 향이 다 날아갔어요. 진짜 시바스 리갈이랑 너무 비슷해요.
비슷하셨어요?
따라 놓으니까 청사가 폭발인데?
향을 맡은 상태에서 머금고 먹잖아? 그럼 맛이 좀 다르게 느껴져.
근데 여러분 맛평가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그쵸, 네.
저는 하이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번에는 하이볼로 한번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니트에 대해서는 조금 약간 평가를 좀 각박하게 줬죠. 둘 다 누군가에게는 정말 맛있는 위스키일 수 있으니 그 부분은 참고해 주세요. 다른 경쟁자들이 너무 맛있는 게 많았다.
구구절절.
약간 구질구질하지.
<laughs>
하이볼 평가 기준은 우선 일단 기주가 좀 살아 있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래도 하이볼은 칵테일이니까 그 하모니가 좀 좋은. 약간 뭔가 이거 탔을 때 밸런스가 이렇게 맛있다고? 이런. 그 하이볼은 그 기주의 맛을 느끼기 위해서 최대한 심플하게 탈 거고, 얼음, 그냥 무향, 무맛의 탄산수, 그 다음에 레몬즙. 진짜 심플한 조합이에요. 자, 얼음 먼저 칠링해 주시고요. 우선 넣어. 위스키는 30ml만 넣어보겠습니다. 골든블루부터 넣어볼게요.
아유, 아유, 그렇죠, 거죠, 저거는.
약간 쇼 같다. <laughs> 억텐 억텐.
<laughs> 아니요, 저 좋아요. 색깔. <laughs> 오늘 너무 더워. 다음은 탄산수는 7부 정도만 넣을게요. 오, 너무 소리 좋다. 여름이었다. 비슷한가요?
네.
응, 됐어. 자, 그렇다면 레몬즙도 좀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스터했습니다. 도수가 좀 낮은 골든블루 하이볼부터 시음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에는 글래드스톤. 와, 너무 너무 청량하다. 피디님도 한번 드셔보세요. 이번에는 피디님부터 먼저 하이볼 점수를 좀 말씀해주세요.
하이볼은 스모키향이 확 올라오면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글랜드스톤 같은 경우에는 식물의 그런 씁쓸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게 올라왔어요. 여기서 픽하면 저는 골든블루입니다. 하이볼은.
아니, 너무 맛있게 드셨나봐요.
기대치가 낮았나 봐요.
아, 처음에 타격감을 확 잡는 위스키다. 그래서 골든블루가 생각보다 저도 하이볼을 타고 응? 좀 괜찮은데? 근데 글래드스톤은 약간 고급져요. Blended malt라는 어떤 그 몰트의 어떤 가지고 있는 고유의 특성이 있잖아요. 조금 더 담백하지만 뭔가 고급진 맛이 있어요. 저의 하이볼 점수는 글래드스톤에 조금 더 주겠습니다. 드디어 맛 점수가 최종 나왔습니다. 가슴이 아프게도 25점 차이가 났어요. 100점 만점에. 좀 큰 차이죠. 저희 옛날에 진짜 1점 차이로 고민했던 그 영상이 있어요. 한번 봐주세요. 25점의 차이로 이번 맛점수에서 승은 글래드스톤입니다. 아, 위스키는 airing도 돼야 되고, 그리고 시간에 따라서 나의 컨디션에 따라서 맛이 계속 달라져야 돼요. 저는 그게 좋은 위스키라고 생각을 해요. 글래드스톤은 저는 솔직히 말해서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위스키라고 생각했어요. 잔에 따라 놓았을 때도 향이 바뀌면서 이런 맛을 낼 수 있는 위스키라면 이거 airing 되면 더 맛있을 거다. 피디님은요?
네, 저도 글래드스톤에 점수를 많이 줬는데 주모가 swirling하고 나니까 사과향이 올라왔어요. 제가 좋아했던 시바스리갈 blended 위스키랑 되게 흡사했고 매운맛과 사과향이 균형이 적절하더라고요.
스토리 점수 20점에 관련해서 각각의 위스키 선수한테 PR 시간을 듣겠습니다. 골든블루 선수 이거 뒤집을 수 있나요? 골든블루 뭐라고요? 나 카발란 수입하는 회사 출신이야. 거기 수입하는 회사에서 만든 위스키라면 뭐가 달라도 다르지 않겠어? 너네가 자꾸 나 OEM이라고 놀리는데 나 몽드 셀렉션에서 수상 경력 있는 위스키야. 생각보다 여러분 이 골든블루가 수상 경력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위스키 대회에서 굉장히 좋은 점수로 수상 경력이 있다라는 얘기는 생각보다 이게 고quality라는 거야. 그쵸? 그렇다면 글래드스톤, 내가 약간 되게 묵직한 얘기 들어줄 것 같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뭐라고요? 나 죽기 전에 마셔야 할 위스키 101가지에 소개된 위스키야. 근데 글래드스톤 아시는 분 거의 없잖아요. 근데 순수하게 실력만으로 거기 들어간 거야.
그치, 그치.
대단한 위스키입니다.
그렇죠.
수상 경력을 보십시오. 나 아일라 몰트랑 하이랜드 몰트 섞어서 가지고 정말 정밀하게 만든 위스키야.
음.
그래서 저는 이거 매니아들이 좀 좋아할 만한 것 같아요. 각 선수의 스토리를 잘 들어봤습니다. 여러분, 스토리 점수까지 해서 최종 점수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가격 점수, 맛 점수에서 너무 월등하게 차이가 났잖아요. 저희도 그러고 싶지 않았어요. 근데 스토리 점수에서 엎을 수 있을까? 자, 1라운드 7회차 골든블루와 글래드스톤의 대결에서 1라운드 승자는 글래드스톤 축하드립니다. 200점 만점에 40점 차였어요. 아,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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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버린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이거 약간
처음에 그 대회할 때 걱정했던 게 뭐냐면 이게 바로 뚜따를 했을 때만 가지고 맛을 저희가 평가했잖아요. 진짜 중요한 어떤 시간에 따라서 달라지는 맛을 놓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었어요. 그때 맛없으면 그냥 떨어지는 건가? 제가 비중을 뒀던 거는 아, 이건 airing 된 물건일 수 있겠다. 죽기 전에 마셔야 될 위스키 한 번쯤 마셔봐야죠. 뭐 그렇다잖아.
근데 이 시리즈가 되게 많잖아요.
네, 맞아. 그리고 죽기 전에 봐야 될 방송이 전격 위스키 토너먼트 위스키 있죠. 아, 여러분 솔직히 생각해보세요. 죽기 전에 21에서 1위가 누군지는 좀 보고 많이 도와주십시오. <laughs> 단도직입적으로 좀 도와주십시오. 많은 응원과 댓글 저희가 다 체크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그럼 안녕! 첫 번째 위스키는 부시밀 블랙부시입니다. 오! 코퍼독입니다. 자, 강아지가 나왔네요. 대결을 펼칠 예정입니다. 당위투 지금 시작합니다.